정영화. 외모라는 것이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 어떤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게 되죠. 아우라라고 보통 얘기하죠. 자태라는 것은 살아온 삶의 반영이라 속이기가 어렵습니다. 윤석열씨의 자태와 주변 사람들, 전체적인 분위기는 전형적인 조폭 느낌입니다. 지읒피읍 느낌입니다. 일단은 정치인으로서 외양도 중요한데 다이어트 안하고는 진짜 어렵겠습니다. 정영화. 페이스북. 외모라는 것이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 어떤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게 되죠. 아우라라고 보통 얘기하죠. 자태라는 것은 살아온 삶의 반영이라 속이기가 어렵습니다. 윤석열씨의 자태와 주변 사람들, 전체적인 분위기는 전형적인 지읒피읍 느낌입니다. 조폭 느낌입니다.